안녕하세요. 생성형 AI 때문에 우리가 알던 그 A+ 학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그리고 앞으로의 평가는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 AI가 순식간에 완벽한 과제를 뚝딱 만들어내는 지금, 과연 내 성적표에 찍힌 A+가 나의 진짜 실력을 증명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입니다. 먼저 A+ 학점이 왜 위기인지 그 본질부터 살펴보고 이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평가 방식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현실로 만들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A+ 학점의 위기입니다. 정말 오랫동안 우리는 과제나 시험처럼 눈에 보이는 최종 결과물 하나로 학생의 모든 걸 평가해왔잖아요. 그런데 챗GPT 같은 도구가 나타나면서 이 방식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AI가 너무나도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면서 우리는 더 이상 그 결과물만 보고는 학생이 이걸 진짜 아는지 모르는지 판단할 수가 없게 된 거죠. 수십 년 동안 단단하게 유지되어 온 평가라는 시스템의 기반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오, 그럼 AI가 썼는지 안 썼는지 잡아내는 탐지 기술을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바로 이 기술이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불공정이라는 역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AI 탐지 시스템에는요, 아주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거짓 양성 문제인데요. 쉽게 말해서 학생이 밤새 고민해서 직접 쓴 글을 이거 AI가 썼네? 하고 잘못 잡아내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이게 왜 심각한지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문제가 확 와닿으실 겁니다. 이 탐지 기술이 유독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학생이나 글쓰기에 좀 서툰 학생들의 글을 AI가 썼다고 오해할 확률이 훨씬 높게 나타납니다. 결국 이 기술이 의도치 않게 특정 학생들에게 더 가혹한 잣대가 되는 일종의 차별을 만들어내는 셈이죠.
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의 오류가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의 의심이라는 아주 강력한 편견을 심어주게 되거든요. 일단 평가자가 혹시 AI를 쓴 거 아닐까? 하고 의심하기 시작하면 학생이 정말 순수하게 자기 생각으로 쓴 글마저도 AI가 쓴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심리적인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이 탐지기들은 왜 그런 판단을 내렸는지 그 이유를 전혀 설명해주지 않아요. 그냥 블랙박스인 거죠. 결과적으로 학생들은 억울하게 부정행위자로 몰려도 저는 안 썼어요 라고 항변할 방법이 사실상 없는 아주 막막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쯤 되면 정말 답이 없어 보이는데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보겠습니다.
AI를 무작정 막고 금지하는 대신 AI 시대를 살아갈 우리 학생들의 진짜 역량을 키워주는 새로운 A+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그 조건을 한번 찾아보죠.
이 표를 보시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과거에는 얼마나 완벽한 결과물을 혼자 만들어내느냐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AI가 내놓은 결과물을 얼마나 창의적으로 변형하고 비판적으로 분석하고 또 윤리적으로 활용했느냐, 즉 그 과정에 담긴 인간의 고차원적인 사고의 가치를 두자는 겁니다. 다시 말해 새로운 A+는 이제 지식을 얼마나 많이 외웠느냐가 아니라 AI가 쏟아내는 수많은 정보를 비판적으로 검증하고 AI에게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도록 효과적으로 명령하고 그렇게 얻은 결과물을 자신만의 새로운 가치로 만들어내는 능력, 바로 고차원적 사고 능력 HOTS를 측정해야 한다는 거죠.
네, 좋습니다. 고차원적 사고 능력을 평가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생각의 과정을 대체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 포트폴리오 평가 모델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학생의 학습 과정을 눈에 보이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첫 번째, 과정 기록을 통해 AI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어떻게 상호작용했는지 전부 기록하고요. 두 번째, 성찰 일지를 통해 AI의 제안을 왜 받아들였고 왜 버렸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술 방어를 통해 교수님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면서 자신이 만든 결과물을 얼마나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었는지 증명하는 거죠.
결국 이 새로운 방식은 평가의 초점을 AI가 할 수 있는 결과물 만들기에서 오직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생각하고 판단하는 과정, 즉 인지적 노동으로 완전히 옮겨놓는 겁니다.
자, 이렇게 멋진 평가 모델이 있다는 건 알겠습니다. 그럼 이걸 우리 교육 현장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한두 교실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하겠죠? 교실에서 시작해서 국가 정책까지 이어지는 구체적인 로드맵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하는데요. 처음 1, 2년은 AI 윤리교육을 강화하고 그 다음 3에서 5년 동안은 포트폴리오 평가를 여러 학과에서 시범적으로 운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5년 이상 장기적으로는 이 새로운 평가 기준을 아예 대학 학칙에 공식적으로 넣는 거죠.
물론 이러한 변화가 성공하려면 교수님이나 학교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정부 차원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AI 탐지 결과만으로는 부정행위 처리를 못하게 법으로 막고 새로운 평가 모델을 도입하는 대학에는 재정 지원을 해주고 또 학생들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국가 표준을 만드는 그런 제도적 뒷받침이 함께 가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담은 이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기술이 인간의 능력을 점점 더 많이 대신해주는 이 시대에 과연 우리는 무엇을 배우고 또 무엇으로 우리의 가치를 평가받아야 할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